입장하겠습니다. 들어오세요.
아, 좋아.
자, 심사위원들 왼쪽부터 비기너 A조 순서입니다. 이백팔 번 이경현, 삼백이십 번 권도윤, 그리고 이백사십삼 번 송시온. 자, 그리고 삼백사십육 번과 이백오십삼 번 자리 바꿉니다. 네, 클래스 A, B, C 순서로 서겠습니다. 클래스 B의 삼백사십육 번 이환 선수, 그리고 클래스 C의 이백오십삼 번 주경훈 선수입니다. 시작합니다. 선수 정면 라인업. 그랑프리전은 규정 포즈 다섯 개로 진행됩니다. 자, 간격이 좁습니다. 바깥쪽으로 조금씩만 벌리세요.
그대로 가운데 있으면 돼.
첫 번째입니다. Front double biceps. 이백오십삼 번은 오른쪽으로 반발짝만 가주세요. 혼자 너무 떨어져 있어서요. 좋습니다.
송시온! 가자!
다음 side chest.
사이드 좋아, 좋아. 사이드 chest. 어, 엉덩이 안 뒤져. 가슴 볼륨도 좋아.
Back double biceps.
좋아! 아, 아쉽다, 아쉽다.
Upper back tight.
사 번이 너무 하지 않아요? 네.
Favorite classic pose.
밸런스 포즈 그만. 코로바입니다. 코로바 선수 앞으로 나오세요. 삼백사십육 번 나오시고요. 앞쪽 라인으로 오세요. 가운데로 이백사십삼 번, 이백팔 번, 삼백이십 번 왼쪽으로 옵니다.